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감은 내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하겠다라는 의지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 자신을 믿는 자신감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주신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신감은 교만일 수 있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자신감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라고 자신의 능력을 믿었죠. 그러나 끝내는 실패합니다. 반면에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주신감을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실패의 인생이 아니라 승리의 인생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부활하셨음을 증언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들었던 총독 베스도는 바울이 가졌던 학문이 그를 미치게 했다 라고 말을 했죠. 한마디로 정신 차리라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아그립바 왕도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바울을 향하여 네가 나를 예수쟁이로 만드느냐 라고 하며 역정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전혀 위축됨이 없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결박된 것 이외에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며 당당하게 말씀을 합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 당당할까요? 그의 자신감입니까? 아니면 주신감입니까? 우리가 지나친 자신감은 정말 위험합니다. 모세도 자신감이 넘쳐 동족들을 애굽의 손에서 구출하려고 하다가 사십 년을 허송세월을 보낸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반대로 자신감의 결여도 정말 위험합니다. 자신감의 결여는 우리를 열등감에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것은 자신감이 아니라 주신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기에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총독 베스도 앞에서 이렇게 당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기 자신을 믿는 자신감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주신감 때문이었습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는 이 말이 좀 건방지다고 생각하십니까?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당당하게 세상의 권세 앞에서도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완벽한 사람이기 때문에 한 말이 아닙니다. 내 삶이 완전하니까 나를 본받으라고 말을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결박된 것 이외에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한 말의 진짜 의미는 나와 같이 예수 믿으라 라는 말이죠. 나와 같이 예수를 잘 믿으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나처럼 오직 예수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을 했던 겁니다. 비록 주변 사람들로부터 미친 사람이라고 비아냥거리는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예수님 위해서 살고 예수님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진짜 예수쟁이가 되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었죠. 그런 삶이야말로 세상의 권세 앞에서도 결코 주눅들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하나님 안에서 가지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나 자신을 믿는 자신감으로 살아갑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가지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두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신감을 가지고 사도 바울처럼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